길티 기어 스트라이브.
재고가 설정상 아직 태어나지 않음이라 0살인데 재고 좋아하면 로리콘 되는 거다.
조용. 멘트 씹혔잖아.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6월 10일 오늘 길티기어 대규모 패치가 되었다고 합니다. 캐릭터들의 밸런스 조정이 굉장히 많이 되었는데 다른 캐릭터는 다 제쳐두고 카이 한번 봐볼게요. 한 번만 더 써볼게. 도라고니 소르! 이렇게 때린 다음에 히트 확인! 격광 돼버리고 촥! 절명. 다 뒤졌다 씨발. 죽일게요 이제. 오늘 천상에 가는 거죠. 점프! 아, 나 저 개빠르네 진짜. <laughs> 콤보가 멋있다. I'm Dragon. I'm Dragon. I'm Dragon is Sword! 베이퍼 서스토! 아이 미친! 역가드! I'm Dragon! I'm Dragon! 야! 어! 그렇지, 청로마. 와! 베이퍼 판정 봐! 옛날에 베이퍼가 아니다. 저 밑을 때려버려? 아, 나 진짜 벽. 아, 나 진짜. 아, 여전히 족같네 하는 짓이 캐릭터가. 아, 씨발. 야!
씨발! 아! 드라곤 인스토르! 으아! 으아! 슬라이딩! 어! 씹날먹해! 개 씹날먹! 아! 드라곤 인스토르! 개 씹날먹! 개날먹! 씹날먹 챔프! 오! I'm dragon, I'm dragon, I'm dragon, I'm dragon install! 기어!
이때를 노렸어. 이때를 노렸어.
아니, 씨발! 아, 캐릭 젖같네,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우와, 신기하다. 와! 와, 개 버그 게임! 아! 불주사! 어? 아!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드라곤 인스톨. 하!
어이씨, 싸대기. 어? 어? 아, 씨발. 아, 아! 아! 아, 에바야. 이거 아니야. 아니! I'm Dragon. 드래곤 인스톨. 이거 한 방이거든요. 이거 한 방이거든요. 야! 이겼죠? 드래곤 인스톨. 하하하! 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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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리. 짜릿 짜릿. 안 아파. 아! 오른 눈에 흑염룡. 에야! 아, 씨발, 드래곤 인스톨 뭐 왜 쓰는 거야? 예! 힘에 취해버렸어. 아, 진짜 거지 같다 기술. 아니, 드래곤 인스톨 내려왔잖아! 내밀어 주세요. 내밀어 주세요. 내밀어 주세요. 내밀어 주세요. 내밀어 주세요. 내려. 내려. 내려.
왔네요. 오늘의 마지막 도전 가자. 아, 오늘이 아니네. 졸라 많아. 잠깐만, 야, 이거 마지막 도전이니까 줄 서보세요. 제가 고르겠습니다. 줄 서봐, 줄 서봐. 약간 띄엄띄엄 한번 골라 먹어보겠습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야, 뭐야, 야, 잠깐만, 야. 아, 얘다. 들어와. 화조풍월. 움직임 보니까 그렇게 화려하지 않은데? 이거 되겠구만. 일단 이 친구부터 잡자. 그 다음에 다른 친구 잡을게. 왔어, 왔어! 왔어, 왔어! 페이퍼 스로토! 이제 그거 안 되죠, 형님. 예전의 카이가 아니에요. 그렇지! 아, 맛있고요. 냠냠 쩝쩝. 우마이. 야, 대신에 골라 먹는 거 한 판씩만 하자. 예, 다 빨아먹으면 추하니까. 예, 줄 서보세요, 형님들. 아, 이 친구 마음에 드는데? 하지고 친구 마음에 들어. 일로 와봐요. 여러분, 이렇게 추하게 가다가 존나 레벨 낮은데 사실 플스에서 온 유저 막 이런 사람한테 져야 재밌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장풍. 뭐야, 대공 왜 이렇게 잘 쳐? 하단. 아, 씨발. 아, 살짝 역겨운데? 아! 아, 에바! 아, 자체 슬로우 모션 개 짜증나네. 막 이런 사람한테 져야 재밌는 거예요. 뭔지 알겠죠? 아, 이분 마음에 드는 후르츠 펀치님. 후르츠 펀치님 들어오세요. 아, 좋았어. 잡아볼까? 내가 아까 이 사람한테 졌다고? 저리가, 저리가, 저리가. 아! 라이도 더 라이트닝! 막아버리고. 아, 아까 그 싸대기맨이구나. 아, 하는 짓 보니까 기억나버렸어.
그렇지! 달려베이퍼는 미친 짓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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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씨발! 안 돼! 안 돼! 왜? 아, 왜? 왜 이렇게 돼? 아! 예! 씨! 자, 줄 서보세요, 형님들. 2200. 아까 했던 사람? 바이켄 1300? 해볼만한데? 바이켄 1300. 예, 들어와보세요. 어, 씨발? 느낌이 이상하네? 어? 아! 대박작이지 뭐야 이거! 아! 에이씨. 고인물 존만 끼. 안해. 네, 실패 누를게요.